우리가 오늘은 시편 148편을 같이 통독하겠습니다. 148편의 내용은 하나님께 대한 우주적인 대찬양이 나옵니다. 시인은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피조물을 찬양에 초대하고 다같이 하나님께 찬양과 영광을 돌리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인은 먼저 천사들과 같은 영적 존재뿐만 아니라 하늘의 천재들에게도 찬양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또한 인간을 포함한 하늘 아래의 모든 피조물들에게도 찬양을 권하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시편 148편을 같이 통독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늘에서 여호와를 찬양하며 높은 데서 그를 찬양할지어다. 그의 모든 천사여 찬양하며 모든 군대여 그를 찬양할지어다. 해와 달아 그를 찬양하며 밝은 별들아 다 그를 찬양할지어다. 하늘의 하늘도 그를 찬양하며 하늘 위에 있는 물들도 그를 찬양할지어다. 그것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함은 그가 명령하심으로 지음을 받았음이로다. 그가 또 그것들을 영원히 세우시고 폐하지 못할 명령을 정하셨도다. 너희 용들과 바다여 땅에서 여호와를 찬양하라. 불과 우박과 눈과 안개와 그의 말씀을 따르는 광풍이며 산들과 모든 작은 산과 과수와 모든 백향목이며 짐승과 모든 가축과 기는 것과 나는 새며 세상의 왕들과 모든 백성들과 고관들과 땅의 모든 재판관들이며 총각과 처녀와 노인과 아이들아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할지어다. 그의 이름이 홀로 높으시며 그의 영광이 땅과 하늘 위에 뛰어나심이로다. 그가 그의 백성의 뿔을 높이셨으니 그는 모든 성도 곧 그를 가까이 하는 백성 이스라엘 자손의 찬양 받으시리로다. 할렐루야. 오늘 우리가 시편 148편을 통독했습니다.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도 마음껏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에 늘 감사하면서 하나님 안에서 기뻐해야 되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그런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오늘도 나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